광명푸르지오포레나 현재 분위기 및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십칠 평형은 삼억, 이십 평은 사억, 이십사 평형은 사억 오천에서 오억, 삼십일 평형이 오억에서 오억 오천, 삼십사 평형은 오억에서 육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광명푸르지오포레나 십이월 기준으로 현재 전세가가 조금 올랐으며 매물량이 많이 줄었으니 빠른 연락 주시어 맞춤 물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목감천, 안양천, 도덕산 공원이 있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에서 광명 새마을시장, 광명 정통시장까지의 거리입니다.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장보러 가기에도 편리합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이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가산 디지털 단지역도 가깝고 케이티엑스 광명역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광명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는 광명남초를 비롯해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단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가운 날씨와 함께 벌써 올해 마지막 달 십이월입니다. 추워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십이월 보내시길 바랍니다.